그 다음에 어, 여기는
C 마이너스 A 제곱.
c 마이너스 a의 제곱이죠. 근데 아까 전에 이 식을 억지로 몇 배 한 거지?
두 배.
두 배 한 거니까 다시 얼마 해줘야 돼?
나누기
이분의 일 배.
이분의 일 해줘야 같은 거죠? 맞아요?
네.
그래서 이 식을 요렇게 변형할 수도 있어요. 요 변형 하나 알고 있어야 돼. 자주 나오는 거야.
네.
오케이? 얘를 억지로 두 배 한 식을 적절히 불, 분리시켜서 세 개 등분으로 만들어. 그 세 개가 다 완전 제곱식 처리가 되죠? 그치? 어.
네.
그리고 억지로 두 배 했으니까 다시 이분의 일 해주면 처음과 같아지겠지? 두 개가 서로 같은 거야.
네.
얘를 쓰는 문제가 부교재에 있을 거예요.
좋아.
이십이.
어, 우리가 일 다시 팔까지 다 했는데 연습 문제를 조금만 더 다뤄볼게.
언제?
자주 나오는 형태들을요. 자, 일 다시 십 번으로 가봅시다.
안 가요.
안 가요? 나가요?
헐.
<laughs> 어, 이게 정리 안 써도 되고 요 식만 거기에다가 요런 변형식이 있다 하나 추가로 적어놓으시면 돼요. 증명은 따로 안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요 곱셈 공식 활용하는 문제들을 조금 풀어볼 거야. 자, 요 위에 건 다 적었죠?
네.
연습 문제랑 풀이노트 펴주시고 넘어갈게요. 자, 여기 좌변 한번 봐보자. 좌변 보면 이런 식으로 규칙성 있게 다음 차로 다음 차로 이렇게 넘어가는 구조 보이지? 자, 이런 형식 나오면 앞으로 합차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두 개 돼요. 두 개 항의 제곱으로 넘어가는 식 있죠? 무슨 식이라고?
합차식.
합차 구조인 거야. 그러니까 뭐 필요해?
이의 제곱 마이너스
그치. 차가 필요하죠? 그래서 요 앞에 억지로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을 억지로 곱할 거야. 그지? 그럼 요렇게 만나서 뭐 되는 거지?
이의 네 제곱 마이너스
그렇죠. 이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일. 그죠? 그럼 요렇게 만나면 다시 뭐 되는 거야?
이의 여덟 제곱 마이너스
이의 여덟 제곱 마이너스 일. 그죠? 요렇게 다시 만나면.
이의 열여섯 제곱 마이너스
그치. 이렇게 다시 만나면?
이의 삼십이 제곱 마이너스
요렇게 다시 만나면.
이에 육십사 마이너스 일.
이의 육십사 제곱.
그렇지. 두 배로 넘어가고 있는 거지, 지수가. 근데 아까 전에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면 얼마야?
사 아니요 삼.
삼.
삼. 그럼 억지로 지금 얼마를 곱한 거야?
삼.
삼을 곱했으니까 다시 어떻게 해줘야 돼?
삼.
나누기.
그치, 삼을 나눠줘야 식이 똑같은 거죠? 그래야 얘가 이렇게 약분되면서 없어지겠지? 맞아?
네.
그래서 이 식은 너와 같아야 되는 거죠? 맞아요?
네.
우변에 있는 식이 이렇게 들어와 있으니까 이 구조로 바꾸라는 얘기는 이 차로 넘어가는 거 합차식 이용해서 옮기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럼 n값, n값이 얼마인 거야?
육십사.
그렇지, n값은 육십사. 요렇게 정리하는 거예요. 돼요?
네.
이해가?
네.
네.
억지로 곱하면 다시 나누는 거야. 그치? 그 다음에 음, 십일 번은 우리 할 수 있고 계수 구하는 거 할 수 있죠? 자, 정리해주세요. 내용 이해하고. 승민아, 너 틈틈이 멍 까면 안 돼. 영상 찍는 중인데 좀 더 예쁘게 말해볼까? 멍 타면 안 돼. <laughs> 이렇게 멍을 타. 무슨 생각하는데? 어?
제 지금
여자친구 생겼어?
안 아니, 제가 이거 받았어요.
여자한테 간식 받았대.
여자애한테 받은 거야?
네.
여자애한테 받. 근데 이거 반 애들한테 다 돌렸는데 근데 그거 받았다고 지금 좋아하는 거예요.
그런 거야?
아우, 찌질해.
실망.
찌질해.
아, 난 또 승민이만 받은 줄 알고. 아, 우리
그럴 리가 있어요?
받겠어요, 얘가?
승민이, 어? 밖에선 잘하고 다니는구나 했지. <laughs>
똑같아요. 안타깝다.
자, 빨리 써. 그 다음에 다 한 사람은 일 다시 십삼. 일 다시 십삼 한번 풀어봐. 다 한 사람은 한번 풀어보고 있어봐요.
스물일곱.
그냥 그냥 노가다로 구해도 되는 거예요?
많이 될 텐데 다섯 개 항에 네 제곱을 하려면
그냥 곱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육백이십오 개의 항을 나열해야 되는데.
몇 번 풀어요?
야, 그냥 제곱이
몇 번
다
아니야.
풀어요?
썼어? 어, 십삼 번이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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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아, 그러네. 네 제곱이네?
뛰어야 돼? 겠지?
네.
자,
선생님, 근데 선생님께서는 벌써 계산하고 계셨어요.
너 좀 더 친절해져 볼까? 쉽지 않네.
뭔데?
야, 그래서 내가 어? 얼마나 발전하려고 노력을 하니. 어, 친절해지려고 얼마나 노력을 해.
그렇지 않니?
저희 정규 때랑 너무 달라요, 쌤.
네.
그치? 굉장히 친절하지?
네.
에, 에.
너무 친절하세요.
빡치게 하지 마.
어.
<laughs>
무서워요.
뻥치지 마. 자, 요거 봐봐요.
헐.
그 계수의 합이라고 돼 있는데 원래 상수항은 이제 계수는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요렇게 나오는 문제는 상수항까지 계수로 취급을 할 거예요. 오케이? 음. 상수항까지 포함하는 모든 계수들의 총합을 구하라는 얘기인데 쌤 간단한 걸로 하나 보여줄게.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일의 <clears throat> 세제곱에서 계수들의 합을 구하고 싶대. 오케이? 자, 그러면 너를 전개하면 어떻게 되냐? 이게 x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죠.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계수들이 일, 삼, 삼, 일이지. 그럼 x가 의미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근데 또 완전히 없지는 않지. 그죠? 왜 이게 영을 영 처리가 되는 건 아니잖아. 그지? 근데 계수라는 건 문자의 곱해진 수죠. 맞아? 뭐 상수항 제외하고는 문자의 곱해진 수인데 이 문자가 의미 없게 되고 싶은 거야. 곱셈이 의미 없으려면 얼마여야 돼?
영. 영.
영 곱하면 모든 수가 영이 되는데 의미가 크죠? 그지?
일.
그럼 얼마여야 돼?
일.
일이어야 되는 거지. 그죠? 숫자를 그대로 유지시키는 곱셈은 누구를 곱할 때?
일.
일을 곱할 때. 일은 아무리 거듭 제곱해도 얼마?
일.
일인 거지. 이 얘기를 왜 하는 거냐? x에다가 일을 다 대입한다고 봐봐. 그럼 어떻게 돼? x에 일 대입하면 계수들 합구하는 거랑 똑같네. 맞아요? 그래서 요거 다 더하면 얼마야? 팔이지? 그럼 봐봐. 이 전개식이랑 얘랑 원래 어떤 거야? 같은 거지. 그럼 여기에 x에 일 넣는 거나 여기 x에 일 넣는 거나 결과가 어때야 돼?
같아.
같아야 되네? 그러면 너도 팔인 거 맞죠? 그래서 다항식의 전개식에서 계수들의 총합을 구하는 문제는 x에 얼마를 넣어라?
일.
일을 넣으면 그 값이 바로 나온다는 얘기야. 이해 가죠? 그러니까 이거 전개하는 문제 아니야?
아니에요.
아닌 거지. 그죠? 어. x의 역할을 곱셈을 의미 없게 하는 값. 그러니까 x가 일이라고 생각하고 계산해주면 계수들의 총합이 나온다는 얘기야. 맞나요? 자, 기억해야 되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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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들여지지가 않아?
아, 아니요.
아니요.
아.
나 자, 잘 설명한 것 같은데 잠깐 다시.
네, 이해했어요.
<laughs> 봐봐. 이거 계수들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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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뜯어다가 합치래잖아. 그게 계수의 총합을 구하라는 거지. 그지? 근데 얘 계수 보면 일이야. 얘 계수 보면 삼이고 삼이고 일이야. 그거 더하고 싶어. 그럼 x자리에 뭐 들어간 거랑 똑같아?
일.
일 들어간 거랑 똑같지? 근데 너랑 너랑은 어떤 거야? 같은 거지. 그럼 여기 있는 x에 뭘 넣어도?
일.
일을 넣어도 똑같아야 되는 거지.
네.
그러면 일 플러스 일의 세제곱이라고 봐도 되죠. 너도 이의 세제곱이니까 팔이고 너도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일이니까 팔이지. 실제로도 같게 나오죠.
네.
그러면 만약에 문제에서 복잡한 다항식을 주고 계수들의 총합을 구하라고 하면 x에 뭐 넣어라?
일.
일 넣어라 라는 의미가 되는 거라고. 그래서 이 문제는 삼십 초 컷 문제인 거지. 계산만 하면 되니까. 이해 가요?
네.
네.
그럼 답 구해봐.
일 넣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일 넣으면 끝나는 거지. 그럼 뭐야? 일 더하기 이 더하기 뭐야? 삼의 제곱, 사의 세제곱, 오의 몇 제곱?
네, 제곱.
네 제곱.
어, 네 제곱. 이렇게 계산하면 끝난다는 얘기야.
아, 오의 네 제곱.
십이, 이십팔, 육백이십오인가요?
네.
삼, 오십삼, 육백오십삼인가?
네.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된다.
근데 여기 없는데요.
칠백일 아니었어.
나 계산 틀렸어? 이십오 곱하기 이십. 어머, 세제곱이죠? 미안해. 육십사네. 십육으로 계산했죠?
어.
왜 가만히 있어? <laughs> 어이가 없어. 어, 그럼 얼마야?
칠백일.
칠백일.
음, 칠백일이 맞네요. 자, 요것도 이제 자주 나오는 문제인 거고요.
어.
그리고 이거 정리 다 한 사람은 십팔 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곱셈공식 활용 문제는 특징이 뭐야? 이야기를 잘 읽고 수식을 직접 세우는 게 활용 문제예요. 그쵸?
어디 풀어요?
어, 십팔 번 한번 풀어볼게요. 십팔 번.
네? 이상하게 생겼어. 일 다시 십팔?
네. 그럼 어디까지 갈 건데? 일 단원밖에 지금 안 했는데 지금 세 번 수업에 일 단원밖에 안 하고 있는데 너 얼마나 천천히 하니?
숙제 좀 조금만 주세요.
팔, 반지름이 팔이래.
야, 숙제를 얼마나 조금 내. 옛날에 내가 하던 애들은 뭐 하, 어? 하루에 문제집 한 단원 다 풀고 연습 문제 다 풀고 거기다 개별 교재 다 풀고 그렇게 했어.
네, 비교하지 마세요.
야, 그럼 너네도 어, 숙제가 많네 적네 얘기할 것이 아니라니까. 대답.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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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강요. 다 썼죠?
아니, 뭐 있어요? 아, 썼어요.
너 진짜 영상만 아니었으면. <laughs> 농담이야. 영상 안 찍어도 다 똑같잖아. <laughs> 뭐 불만 있어? 자, 요런 데서 이제 우리가 중학교 때 기하가 중요하다고 하는 이유가 고등학교 때는 새로 배우는 도형 공식이 없어. 딱 하나, 저기 고이 과정 할 때 새로운 공식 배우는 것 때 그것도 도형 성질 자체는 중학교 때 쓰던 걸 그대로 가지고 와요. 그럼 요런 문제도 다 너네가 아는 도형에 대한 얘기를 할 거야. 그럼 여기서 보면은 이거 무슨 사각형이야?
직사각형.
그쵸? 직사각형이라고 얘기가 나와 있죠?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 얼마? 팔이고요. 그 다음에 어, 사분원. 요 부채꼴에 지금 뭐가? 내부의 넓이가 얼마?
십팔.
어, 십팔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돼 있지? 자, 이때 세 선분 에이씨, 씨이, 씨이 그리고 이비의 길이의 합을 구하래. 어머, C가 어디 갔죠? 여기 있죠? 에이씨 그리고 누구? 씨이 너 이렇게 구하라는 거지? 맞니? 자, 직사각형이에요. 힌트라고는 뭐밖에 없어?
반지름
반지름이랑 넓이밖에 없어.
아니 근데 넓이가 저거 사분원이 십팔이라는 거예요?
어, 문제에 나와 있죠? 사분원 오에이비의 둘레 및 내부의 넓이가.
직사각형이 십팔 아니에요?
미안해요.
근데 사분원, 아, 둘레 및 내부의 넓이.
아, 둘레 및 내부의 넓이가 십팔인 직사각형이 있다. 이렇게 돼 있네. 그죠? 직사각형 넓이가 십팔. 띄어쓰기의 중요성. 자, 그러면 지금 힌트가 뭐야? 요 직사각형에 대한 힌트를 하나 준 거네. 그죠? 뭐 하고 싶어? 미지수 설정하고 싶지 않아?
아, 네.
<laughs> 그런 기분이 들지 않을까? 나는 드는데. <laughs> 자, 넓이면 가로 세로 길이를 설정을 해야 되겠지? 오, 이의 길이를 뭐라고 하고?
X.
어, 싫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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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우리
미안, 내가 하고 싶었어. 그다음 오씨를 B라고 하면 여기에서 얘기한 건 무슨 얘기예요?
B. A.
음, 에이비가 얼마다?
십팔이다.
십팔이라고 준 거죠? 그 다음에 어 지금 요렇게 보니까 하나 도형 보이네. 무슨 도형?
아,
직각삼각형.
그치, 직각삼각형이죠. 그럼 뭐 나와?
그
그렇지, 피타 써야 되죠. 그럼 두 번째 식
A 제곱 플러스
플러스 B 제곱은
이씨.
이씨 제곱.
아.
그렇지. 이씨 제곱.
네.
그죠? 근데 이씨 길이가 얼마야?
팔.
팔. 왜? 직사각형에서 대각선의 길이는 서로 어때?
같아요.
같죠?
아.
합동성질? 그런 거를 써야 된다는 얘기야. 그죠? 그리고 직사각형에서 요렇게, 그럼 이 길이랑 요 보라색 길이랑 같은 거지?
네.
근데 이 보라색 길이가 요, 이게 사분원이고 중심에서 원추까지의 길이니까 곧 뭐야?
반지름.
반지름.
반지름이죠?
반지름.
그러니까 이게 팔의 제곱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지.
제곱.
맞아요? 그러면 곱 나오고 제곱의 합 나왔네? 그치?
음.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건, 그럼 이 길이는 지금 해결이 된 거네요?
네.
맞아? 너랑 너가 필요하네? 그치? 이거 뭐라고 잡으면 돼?
X.
그럴까?
아, 아, 팔 빼기 A.
팔 빼기 A. 팔 마이너스.
그렇지. 미지수의 개수는 적을수록 좋은 거야. 그지? 그러니까 여기는 팔 마이너스 에이로, 너는
팔
팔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비로 보면 되는 거죠. 그럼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에이씨 더하기 씨이 더하기 이비는 에이씨가 팔 마이너스 b 더하기 씨이가 팔이죠? 그 다음 이비가 팔 마이너스 에이지? 그럼 얼마야? 이십사에 마이너스 a 플러스 b를 구하시오. 이렇게 정리해줘야 돼. 되나요? 그럼 제곱의 합 말고 곱을 할 때 합을 구하라니까 무슨 문제?
전개. 곱셈공식.
변형.
그렇지. 합쳐서 곱셈공식 변형 문제예요. 뭐에서 구해라? 전개해서 구하면 되는 거지. 맞아? 음.
네.
자, 그러면 누구 데려다가
A 플러스 B 제곱.
제곱하면
A 제곱 더하기 B 플러스
A 제곱 플러스 아이.
왜 그래? 하다 말지 왜?
A B.
A B 플러스 B 제곱.
어, 그죠? 그럼 이거 얼마예요? 이거 구할 거예요. 그 다음에 너는 얼마예요?
구할 거예요.
이, 아, 육십사.
육십사 플러스
십팔.
십팔.
삼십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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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육이니까 얼마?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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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A 플러스 B의 제곱이 백이면 A 플러스 B 얼마니까? 십이니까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 이십사 빼기 십 해서 답은 십사. 이렇게 찾아주는 거야. 어렵지 않죠?
아.
그래서 지금 부교재에 비어있는 활용 문제들을 풀어와야 되겠지.
어.
그러면 남은 문제를 다 풀어와야 돼요?
응. 당연하지. 자, 그 다음에 정리하시고 넘어갈게요. 왜 한숨을 쉬는가?
힘들었어요.
응?
힘들었어요.
선생님이 아까 숙제 두 개만 주신다 했는데 왜 세 개예요?
그렇지. 두 개, 부교재. 삼 다시 두 개.
아, 그 문제인 줄 알았는데.
<laughs> 아, 연습 문제? 이건 이제 유제 시간에 풀 거예요.
어, 아니, 아니.
유제가 없잖아.
근데 유재도 숙제했어요.
<laughs> 유제, 유제가 없잖아.
숙제 일부 아닌가요?
오늘 일 단원 여기 유제 다 풀었잖아, 우리.
아니, 그- 아니 근데 그 어, 이것도 숙제 아니에요?
어,
나한테 이러지 마. 너네 공부하려고 왔잖아. 너네 비싼 돈, 비싼 돈 내고 왔어.
저희 엄마가 알려줬는데 백만 원짜리래요.
아. 그래.
팔십만 원 아니야? 팔십만 원.
한두 푼이 아니야.
거의 백만 원 될걸?
지금 뽕을 뽑아가야 되는데 지금 너네 얼마어치 했어? 네. <laughs> 우리가 지금 십칠 회인데 얼마 냈다고?
거의 몇 백.
어? 그럼 지금 한 이십만 원어치 공부를 한 건데 어, 일 단원 했어.
오,
그지? 더 해야겠지?
환불해주세요.
여기처럼 나가.
전액 환불.
얼척이 없다. 얼척이 없어. 다 썼냐? 너 이 자식 떠들기만 하고 하나 안 쓰고.
거의 다 썼, 아니, 거의 다 썼어요.
이러면 쌤 뭐 한다 그랬죠?
퇴출.
순장.
<laughs> 아,
<laughs> 네, 이렇게 화병 걸리게 하면 이제 나랑 같이 묻어야 돼. <laughs>
오른팔 오른팔.
파묘 어때요? 파묘? 파묘?
아니요.
파면은 파는 거잖아.
내 묘를 팔 거야?
네. 아니요. 승민이가 죽으면 선생님 묘를 파서 옆에다가 넣어드릴게요.
네, 승민이만 빼가. 나는 놔두고.
저승 가서도 이제 공부해야 되는.
그러니까. 내가 이거 마스터 시켜줄게. <laughs> 다 썼어?
네.
<clears throat> 인수분해 할 거야. 인수분해 우리 할 줄 알잖아.